6월 23일 목요일. 자판기에 가짜 동전을 사용했다. 무일푼이면서 식사를 주문했다. 무일푼이면서 식사를 주문했다죠. 기계를 상대로 한 A는 절도죄 등이 성립된다. 지식이 늘었다.
さてと。今回の金城は、正真正銘、社会鴨志田にまだらめだってそうだ。
뼛속까지 사회의 악의 쓰레기였어. 카모시다와 마다라메도 마찬가지였지. 자신의 욕망을 위해 남에게 상처 주고 피해 입히고 착취하는.
自 分の欲望のまま に他人を切り。でもさ、そいつ らの悪事 に、なんで見て見ぬふりす
그 녀석들의 악행을 알고 있는 녀석도 주변에 있겠지. 왜 보면서 도와주지 않았을까? 어쩔 수 없다는 거지.
人間、人間。
용기보단 온갖 게 얽혀있으니까.
なあ、お宝、我が輩。
자신 없냐? 마, 니 자신 없지?
誰？考えてみる。
마, 니 자신 없지? 어이? 주인공이 근접 공격을 명중시켰을 때 적에게서 아이템을 입수하는 경우가 발생한다. 보물 강탈. 나쁘지 않네요.
夜更かし。
야, 임마, 니가 거기서 자면 난 어디서 자라고, 임마. 어이?
主よりお話だ。おとなしく聞け。
자, 주인님이 말씀하신다. 얌전히 들어. 왜 각발이야, 어?
今度は醜き暴食の党を下した か。
닭다리야, 왜?
見事だ。
돈 귀신을 처치했구만. 훌륭해.
更生に励 んでいるよう でな。
갱생에 힘쓰는 것 같아 아주 기뻐.
囚人ごときに、
あの男の 話、
아이, 니네가 왜 나대냐고, 그러니까. 이 세계를 이용하는 악당?
そんくらいに、廃人。
他の更生をなすならば、お前に私から。
이고르와의 관계가 깊어진 느낌이 든다. 광대. 페르소나 합체를 실행할 때의 아르카나 버스트 경험치 보너스량이 증가한다. 아르카나 하이 버스트. 그러니까 예전부터 경험치를 얻는 게 더 높아진다는 거네요.
時間だ、 囚人。
그 코옵의 능력에 따라서.
戻りな。
24일 금요일날.
あ、
괜찮은데 왜요?
よかった。一応金城から連絡。
연락이 왔다고?
金し全部チャラにするって。 写真も全 部処分したっ て。
전부 없었던 일로 하겠대. 사진도 전부 없앴나봐.
それでお姉ちゃんたちが金城を確保したって。
그리고 그 언니가 카네시로를 체포했다고?
何？消されちゃ困るからってたい。
제거당하기라도 하면 곤란해서 그런 것 같아.
ま、改心。まだなん。そっか。金城が。わからん。
정신폭주 사건을 얘기하는 거겠지?
我が 輩たち以 外にパレスに入った やつ。
우리 말고 페릴리스에 들어갔던 사람. 정말 그것과 관계 있을지도 몰라.
そう だね。ありがとう。
지금은 개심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 없다는 거네요. 잡히긴 잡혔어도.
はよーす。
어, 맞냐?
な
그 카네시로의 보물 말인데 좀 실망스럽지 않냐? 고작 가방이라니. 가방 무시하냐? 알바하지 그러냐?
あ。ああ。
뭐하긴. 규동집에서도 일하고 온갖 걸 다 했는데. 알 거라 생각하지만 교장 선생님의 지시로 범인 찾기가 시작됐어. 범인? 예고장을 붙인 범인을 찾기 시작했다. 당분간은 튀는 행동은 자제해달라. 급한 용무가 있으면 얼마든지 찾아와도 상관없다. 일단 한번 만나보도록 합시다. 교문 앞에 뭔가 있을 테니. 이쪽은 개심했나 보네요.
도서실로 가도록 합시다. 아니다. 3층으로 가야겠죠, 일단. 아, 맞네, 여기 있네.
あのね。ん？ちょっといい？
지금 지식 정도면 마코토를 불러낼 수 있을 것 같다. 무슨 말인데?
ありがとう。
일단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ちょっとそう。私は生徒会長として、嫌味とかじゃないの。
내가 그렇게 믿어왔단 얘기일 뿐이야.
でも、鈴井さんや金城のこ と、結局、従ってばかりの怪盗団に、でも、見識を広めなきゃと 思うの。
그렇지만 스즈이랑 카네시로 일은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했어. 시야를 넓히고 싶다. 어떻게 하고 싶은데?
まず、でも私、
매우 다르지, 일단.
いや、確かに、そういうの、それに、監視とか、それに、怪盗団。で、さっき の、普段、みんな が遊びに、
자, 아까 얘기 말인데 평소에 다른 애들은 어떤 곳에 놀러가곤 해? 노래방이나 게임센터에 가죠.
そうい、実は、よくこんなことで、
지금 당장 가봅시다.
よかった。じゃあ、
그러니까 분위기만 다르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아가씨 같은 사람이네요.
みんな、意外と、ねえ、あの銃で、うん。
가르쳐줄게.
もし付き合って、やった、え、嘘。
처음 하는 사람이 다 저렇죠, 보통.
うん。
어땠어?
あれ、もしかして、普段 行かない。
아니, 이런 게 테크닉이 어떻게 전투로 이어지는지 모르겠지만 반박은 하지 말도록 합시다.
なん となくだけど、こういう、
뜻밖의 일면에 봐서.
そう。で、
아이씨, 또야.
こう、
기대할게.
時間、今、
마코토의 강한 의지가 알려져 왔다. 다시 시간 역행을 해서
君たちの怪盗行 為、それ を敵の分析に 特化した者 がいたからこ そ。
너희의 궤도 활동 그걸 방해한 사람도 있었겠지. 적의 분석에 특화된 사람이 있었기에 헤쳐나올 수 있었을 테고.
そうよ。
그렇지? 맞아, 너그 동생이 좀 잘 도와주더라. 어?
我は汝、汝 は我。
난 그대, 그댄 나. 그대 지금 새로운 계약을 맺으니 계약은 곧 결박을 깨는 반역의 날개가 되리라.
汝、ちぎりはすなわち、囚 われを破らん とする反逆我、女教皇のペルソナの生誕に祝 福の風を得たり、自 由へと至る。
여법황의 페르소나의 탄생에 축복의 바람을 얻었으니 자유에 이르는 새로운 힘이 되리라. 여법황이라. 섀도우 미적분. Analyze 화면에서 적의 보유 스킬과 드랍 아이템을 볼 수 있게 된다. 이제 여법황 페르소나도 가지고 다녀야겠네요.
あなたたち、私ね。実は、そう いうところ でまさ かとは思うけ
우리 학교 학생을 봤다는 정보가 있어서 확인해보고 싶다.
ど。もういい。それじ
ああ、帰ったか。
어떤 내용인데? 거의 체벌에 관한 거야. 미심하겠지? 여 기자를 보고 쓴 거 같은데 작성자 오야 이치코. 이 기사를 팰리스의 주인이 보고 궤도단에 대한 인지가 바뀌었다면 이건 적극 활용해야겠구만. 궤도단에 도움되는 기사를 쓰게 하면 활동하기 쉬워지지 않겠어? 여기자를 만나서 궤도단의 기사를 더 많이 써달라고 협상해보자고? 난 관엽식물 한번 봅시다.
うんうん。
다른 학생 괴롭힌다는 게 딴 사람이 됐다나봐. 갑자기 얌전해졌다나? 궤도가 했겠지.
うん。
잘 해결됐고 요거도 해결이 됐나 보네요. 정식으로 사과했다나? 돼지 취급했어.
うん。
보물이었던 열쇠 말인데 마카가미의 동생한테 도착했나 보더구만. 주범은 자수할 건가 봐. 글 올라왔다. 좋아질 거야.
うん。
자, 일단 그러면 여법황 페르소나가 있나? 있구나. 절제, 법, 여법황, 태양, 연인, 절제 하나 더 있고요. 달, 악마, 여황제. 여왕의 목걸이가 이것도 친화 안 친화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지고 있어 봅시다. 그럼 일단 필요한 게 저것도 필요하네요. 법황도 하나 더 필요하니까 일단 그것도 가지고 옵시다. 벨벳 놈으로 가서, 아니 어차피 근처니까 아이템 처분하고
うん。おう。ああ。
매각한다.
ありがたく思え。よく選ぶのはいいが、やばいことには使うなよ。
붙이는 기공대.
とばっちらごめんだ。また来い。
딱히 뭐 팔 건 없네요.
おい、囚人。
감옥으로 들어갑시다. 호잇! 자.
構成は順調かな？
오늘은 뭘 원하지? 법황을 가져가고 싶은데
やめるのか？見るのですか？閲覧なさい。未知のペルソナです。
주작이고 이건.
このペルソナですね。このペルソナですね。このペルソナを引き出、あなたの力です。
킨키를 불러내고
この相応の代価はあなたの落ち着きがもう終わりか？
오로바스까지 불러냅시다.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갑시다.
時間です、囚人。
이분은 또 뭐야? 뭔 소리지? 얜 또 뭐야?
どれが欲しいっすか？
초자연적인 속도.
일단 다 삽시다. 아, 타루카자, 라쿠카자 뭐 이런 걸 얻을 수 있는 거고, 얘는 아직 모르겠고, HP 올라가는 거고. 오, 지식이 늘었다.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카페 르블랑으로 가도록 합시다. 세이브 한번 하고
やるか。
お？は
전화한다.
ーい。
시부야 치안이 안 좋아졌대. 깊어지진 않을 것 같다. 그런데 아, 친밀도만 상승하네요.
ご主人様。おい。
카와카미를 부릅시다.
それでは伺います。
피곤해 보이는 탓은 기분 탓일까?
じゃあ、ま たね。
과연 그게 기분 탓으로만 할 수 있는 얘기일까요? 피곤하다는데. 과로할만 하죠. 학교 선생의 저 가사대행 서비스에 온갖 걸 하면 그냥 피곤할만 하지. 6월 25일.
授業を始める。
지금 바로 교무실로 와주세요. 뭐지? 아, 이것도 사보타주의 영향인가요?
おい。どうする？
독서를 하죠. 매혹적인 회화술을 더 읽어서 이제 매력 랭크를 올리도록 합시다. 이제 이러면 매력이 3랭크가 될 거예요.
お？
うん。
매력이 늘었다.
よし。
매력은 매의 힘을 매력이라 합니다. 아, 근데 더 얘기하고 싶어도 안 해요, 그냥. 이제 6월 25일 황제를 이렇게 시킬 수 있는데, 이 황제가 누구냐? 누굴까? 황제 페르소나를 열면 되는데, 이 황제의 페르소나가 누구인가? 아, 유스케구나. 이제 슬슬 다른 동료들 커뮤도 열어야 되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 안 열려있는 두 사람, 여교왕이랑 황제. 황제는 그 키타가와 유스케를 뜻합니다. 지하 통로에 가보면 유스케가 항상 서 있어요. 어디에 서 있느냐? 저쪽에 서 있죠? 근데 내 페르소나가 황제가 있나? 아니, 아니다. 전차 좀 킨키야 좀 아깝긴 해도 얘를 뺍시다. 왜냐하면 당분간 생각해보니까 전차 올릴 일이 없어요. 그래서 황제를 데려오도록 합시다.
おい、囚人。
私。
囚人をやめるのか？見るのですか？あなたの奇跡です。これですか？これですか？
일단은 리젠트로 가지고 있도록 합시다.
これです か？このペ ルソナを引き出しては思って無礼な男ですね。ジュスティン、もう終わりか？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갑시다.
時間です、囚人。
가봅시다. 역 앞 광장에 있죠? 아, 지하 통로에 있지. 이 멍청한 놈 뭐하는 소리야. <laughs> 지하 통로에 있어, 이 멍청아. 잠깐, 저거 또 뭐야?
あら、いらっしゃい。
아, 별거 아니구만. 생각해보니까 복권도 하나 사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맨날 오면서 있는 건데 복권 앞에 있거든요? 역 앞 광장으로 가면 복권이 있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7월 2일에 발표된다. 역 앞 광장이 어딨냐. 안지. 계속 헛소리를 하네, 내가. 지하 통로로 가야지.
うん、ところで、
한번 놀아봅시다.
ちょっといいか。
같이 갑시다.
ああ。
메멘토스에 한번 가봅시다.
よし。
물론 얘랑 둘이서 도는 게 아니라 그냥 스토리 형식으로 진행되는 건지라.
ほう。
마음이란 마치 심형과도 같아. 뭐요? 심형이요? 돈과 욕망으로 점철되어 더럽혀져 있었지. 얘도 어째 저거 같네요. 좀 염세주의적 그림을 많이 그리네. 염세주의적으로 그림을 그리면 뭐든지 간에 작품이 너무 저거 같은데. 일단 서둘러 봅시다.
자, 날 좀 잘 지켜달라. 그림에 미쳐. 어어? 야이씨.
行くぞ。
내 이럴 줄 알았지. 그러니까 예술하는 애들들이 뭔가 어딘가가 나사가 빠져 있거나 아니면 기괴하게 박혀있어. 뭐야? 리캄? 동결 상태가 되었다. 열피카. 야야야야야. 데미지는 별로 안 드는데. 아씨, 뭐 찌리리공이야? 뭐 다 자폭해? Blank 카드를 얻었다. 아, 리캄을 얻었으면 좀 나았을 텐데.
少し熱中しすぎたようだ。お前がいてまるでって。
테오? 무슨 소리야? 좀 알아듣기 쉽게 좀 얘기해.
俺が言って るのは、ゴッホの弟のテ オだ。
고흐의 남동생 테오 얘기다.
ゴッホは生前評価されな。
고맙구만.
まあ。ところで、
카드라. 섀도가 남기고 간 blank 카드다.
白紙のものを見ると、いい か。
백지를 보면 나도 모르게 뭔가를 그리고 싶다라.
バカな。よし、なんだと。うん。会心の。
일단 제정신은 아니네요, 계속.
どう だ、なかなかだろ。これなら、
예술하는 사람이 리캄으로, 아, 진짜 스킬 카드로 변했구나.
俺の絵が。ああ。
잠깐, 진짜 스킬 카드로 변했다고?
なあ。これからもスランプを、そうだな。
대단하구만. 그래, 거래 성립이다.
ああ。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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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또 시간 역행해서 다시 돌아갑니다.
君の所持品からカード が 複数発見さ れた。
네 소지품에서 카드가 여러 장 발견했어. 같은 그림은 모사한 카드 같았다.
カードの使い道は見当 つかないけど、
작화에 능한 인재가 네 근처에 있었다는 뜻. 그 녀석이 뭘 시킨 거야?
そいつ。
我は汝、汝は我。汝、ここに新たなるちぎりを得たり。ちぎりはすなわち、囚われを破らんとする反我、皇帝のペルソナ。
자, 황제의 페르소나가 탄생했습니다.
스킬 스케치를 부탁한다. 복제할 스킬 카드와 blank 카드 양쪽을 유스케 카드에게 주면 blank 카드가 동일한 스킬 카드로 변화하며 다음 날에 받을 수 있다. 주었던 스킬 카드는 돌아오지만 당연히 blank 카드는 소비되고, blank 카드는 메멘토스의 보물상자나 섀도우와의 교섭 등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
下絵は完成し、またな。
또 봅시다.
ああ、帰ったか。
궁금했는데 말이야. 코세이는 어때? 유스케와 같은 애들 뿐이야? 별난 애들이 많을 것 같아. 드문 이력을 지닌 동급생이라면 있어. 여류장기 명인이 있는데 상당한 실력자라더군. 아니, 그냥 그것만 얘기했는데 이름을 바로 얘기하네. 토고 히우미? 캐치프레이즈는 미인 여고생 장기 기사. 구도자라고 들었어. 고독한 천재. 칸다의 성당? 장기도 싸움이다. 전술이 있을 거다. 바보 류지는 그냥 냅두고 장기 명인이라. 적의 빈틈을 찌르는 번뜩이는 공격, 승리를 위한 교묘한 전술, 궤도단의 리더로서 습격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문제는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된다. 고해실에서 과거를 돌아본다. 후회된 일을 털어놓으면 길이 보인다.
よし。
칸다에 갈 수 있게 됐다. 아니, 얜 또 왜?